인형 놀이 하겠습니다. 삼, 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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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 일단은 준비를 해야겠어요.
윤서 이모한테 전화 왔었네. 어, 전화했었네. 아, 더워. 죽겠다. 음식 하려니까 환장하겠다, 진짜. 해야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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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뭐 안 할 수는 없잖아. 언제 올라온 거야?
됐다.
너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열두 시 반. 반찬 사왔어. 아, 도저히 안 되겠어. 그냥 찌개 만들어야지. 반찬 무치도 볶으려니까 환장하겠는 겨. 에이씨, 그래. 나 지금 삼만 원 왔어.
어. 얘 삶은 지가 언제인데 이렇게 난리치는 거야.
어, 야, 아, 나 진짜 도저히 안 되겠다. 환장하겠다.
어, 진짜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돼. 얘들 내가 신이 아니야.
그냥 윤서야, 한여름에 이렇게 삼복더위 때는 반찬을 너희 집 얼마 안 된 게 물김치 이런 거 사 먹으면 돼.
애들이 다 네 명이 생긴
나 가서 오늘 삼만 원씩 사 먹는데 나박김치가 어, 막 무조건 맛있더라, 윤서야.
시작합니다. 아, 애들이 요즘에 너무 많이 울려.
나박김치 만 원어치 좀 많이 시원하게 여름에 먹으라고.
아, 감히 네가 날 잡고, 어, 쪼리 언니 대박인데?
나박김치 만 원어치 하고
이 녀석 너 아까 반말했지? 아, 언니 싸우지 마.
나 좀
아이씨, 언니 너무 못 말려. 으아, 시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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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아휴, 아, 물이 여기 넘치나 넘치나 안 넘치는데.
와, 시원해, 시원해. 시원하다. 와, 이렇게 어쭈구리라고 하면, 어, 아! <laughs> 다이빙 실력 대박이다. 간다. 어, 나 간다. 간다. 하나, 둘, 셋. 어? 디디디디디. 디디디. 한번 여기 앉아봐야겠다. 그래, 거기 앉아. 내 침대 절대 안 된다. 알겠어. 근데 안 앉아. 뚜영? 얘들아, 여기 다 튀긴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혹시 얘들아, 우리 옷 벗어야 되지 않아? 야, 아니, 괜찮아. 갈아입으면 되지. 그렇구나. 당연하지. 똑같은 옷 갈아입으면 되는데. 이 똑같은 옷밖에 없어. 어, 당연하지. 아파, 아파, 아파. 다 놀았다. 여기 잠시만 있어. 어? 어? 여기 딱 좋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딱 안 좋잖아. 아, 딱 좋네. 얘들아, 무슨 소리야. 첫째, 일로 와. 우리 첫째가 제일 예뻐. 야, 우리, 우리 다섯째가 더 예뻐. 아, 아니야, 아니라고! 알겠어. 아, 제일 예쁜 사람은 다섯, 아,
Too many experiments. Consider
둘째, 셋째야, 셋째, 셋째. 와, 내가 예쁘대. 아, 아니. 난 넷째가 좋다고. 아니야. 셋째가 좋다고 했잖아. 엄마는.
Well, we had a problem with Treadstone six years ago.
그, 그래?
The Blackbriar program, detailed in the operations report you have in front of you, was activated so capture a Treadstone operative on
그러면 나 나갈 거야. 응야, 응야. 야, 얘 너 필요 없어. 너 필요 없어. 너 필요 없어. 우와. 야, 너 방금 얘기해서 뭐 한 거야? 다시 해봐.
I don't know Pamela Anderson's reasons for putting her assisting, and the United States, but the fact is she lacks the operational clearance to uh, access, much less interpret, the information you have in the classified file.
싫은데. 다시 해봐. 네. 다시 해볼게요. 그래. 우쭈쭈, 우리 애기. 아, 진짜. 너 말 안 들으면 어디 들어간지 알지? 어디지? 어디지? 밥 못 먹고 어디지?
I just thank God that there are hands steady enough to ensure that the documents she tried to ship to the press uh, were contained before they could do any more harm than they already have.
여, 여기 노란 색깔. 그렇지. 들어가야 돼. 들어가자. 들어가. 너 내 학교도 못 가고 선생님한테 말했다. 선생님한테 으악!
방금까지 재밌었는데.
너는 뭐 폐가 잡으게?
어, 우리 둘이서 이렇게 되나? 잠시만 이렇게 있자, 우리. 알겠어.
차 타고
근데 말 안 해도 되나? 동영상 찍고 있는데, 어. 그러게, 동영상 찍고 있는데 말 안 해도 되나? 글쎄, 다른 사람들 시시하겠다. 꺼주시, 꺼주시지 말아요.
어우, 야, 와, 가, 그 뜯어봐.
아니, 우리 둘째가 말 안 들어가지고.
눈이
No. Just looking at her.
아니,
아유, 이제야 준비됐네. 응, 응, 아니야, 아니야, 여기 누워있어.
I was kind of hoping
애기야, 우리 이제 놀까? 아, 언니.
그거, 야, 그거 섞어봐. 그거 막 뭉치기 뭉치기 안 건드냐? 그걸 섞어봐야 돼. 그걸 섞어봐야 돼.
어? 혹시 여기도.
아니야.
우와! 어, 어.
냉장고 녹이면 일주일 가.
우리가 아까 포즈를 어떻게 잡았지?
다
글쎄, 언니. 이렇게 하는 게 더 좋겠다.
잘라.
어! 저희들은 이만. 저희들 이만. 이제 조용하니까 너 살려줄게. 으아! 근데 진짜로는 안 된다. 네. 이거 진짜로 안 된다. 네.
어,
아이씨. 아, 또 망했네.
어, 어.
어, 동생이 없으면
그래, 와. 그때 금요일날 나 안 건들게.
너 말고!
그래, 그래, 그럼 저기 왔다가 와, 이거 삼촌 건네겠어, 내 지금.
우리 동생이 없으면 못 놀게. 언니. 그래, 너 말이야. 너, 너, 너. 아. 어, 어, 언니가 나를 그렇게 싫어했다고? 그래, 너 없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어, 어, 와서 이거 뜯어가. 알았어.
너 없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말 건드고 이거 뜯어봐야
둘째야, 너, 너, 너 말이야, 너. 너 말이야, 어, 언니.
금요일날 전화해.
음, 음.
어.
어, 저 거인은 뭐지?
뭐 하는 거야?
동영상 찍고 있는 건데.
왜 오빠는 왜 여기 있어?
이게 뭐 하는 게 왜 찍은 거야?
왜 동영상 찍어도 돼?
아, 찍어도 되는데 시원아.
내비 더 그냥 뭐 자꾸 얘기를 해.
동영상 찍을 때 방해된다고요? 이 거인아.
야, 구 분, 구 분 동안이나 찍어?
냅둬, 상관없어.
엄마, 나 순대 먹은 거 체했나 봐.
왜?
안 좋았어.
속이 안 좋아?
어.
뭐 급하게 먹었나?
아, 나 급하게 안 먹었는데?
근데 왜 그래?
와.
아, 몰라, 체한 것 같아.
체한데, 체한데, 토해, 토!
저기 민서 이모 내일 모레 가서 상추 싹 뜯어가라 그래. 뜯어다.
아, 저는 안 먹을래.
음.
부대찌개 끓였는데 일부러?
근데 일단은 엄마 나 먹을래.
아, 엄마, 못 먹어.
나 많이 먹을래.
아, 아니요.
뚝뚝뚝.
야, 어, 상추값이 얼마나 비싸길래?
엄마. 진짜. 이거 가져놔. 여기 딱 여기 가져놔도 되겠지. 뭐 좀 있는데 내 다녀와줘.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내 사랑하는 사람이 안 돼, 안 돼, 안 돼. 내 사랑하는 동생이죠.
김민식 과장.
음, 그냥요. 일단 경찰 신고해가지고 얘를 데려달라고 해요. 어, 어 그래?
말.
동영상.